만약 미국이 러시아에 핵공격을 가한다면 어떤 상황이 전개될까요? 오하이오급 핵잠수함 두 척이 러시아 동부 해안 인근으로 은밀히 이동해 배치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각 잠수함은 최대 24기의 트라이던트 이 탄도미사일을 탑재할 수 있으며, 각 미사일에는 최대 14개의 핵탄두가 장착될 수 있습니다. 이는 단 두 척의 잠수함만으로도 수분 내에 약 200기에 가까운 핵탄두를 발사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러시아는 이러한 공격을 거의 즉각적으로 탐지할 수 있는 조기경보 시스템을 갖추고 있습니다. 발사가 확인되는 즉시 러시아는 대규모 보복 공격을 개시할 가능성이 큽니다. 설령 미국의 초기 공격으로 러시아의 최고 지도부가 타격을 입는다 하더라도, 사태는 그로 인해 종료되지 않을 것입니다. 러시아의 자동 보복 시스템인 데드 핸드가 작동하여 인간의 직접적인 명령이 없더라도 보복 공격이 실행될 수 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최대 15개의 핵탄두를 탑재하고 사거리 약 18,000km에 달하는 RS-28 사르마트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러시아의 미사일이 미국을 향해 연속적으로 발사되며, 세계는 전례 없는 핵위기 상황에 직면하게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